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책상에서 켰습니다. 얘가 큰애가 머리 롤 하는 법을 좀 가르쳐줘가지고 그거 좀 올리려고 영상. 근데 이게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젓가락이나 이렇게 지금은 이 귀지밖에 없어서 좀 얇은 거일수록 좋아서 일단은 앞머리는 지금 이미 한 차례 머리 한 상태인데 괜찮죠? 이렇게 이미 그 헤어 매니큐어를 한 상태고요. 그 위에서 이제 오늘 할 거는 이렇게 드라이기 이용한 앞머리 컬. 솔직히 파마 전체 다 하면 좀 촌스럽고 앞머리만 살짝 띄우면 되는데 이게 웬간해서는 이게 안 떠요. 그래서 이제 이 거울을 좀 앞에다 놓고 지금 많이 뜬 상태죠. 이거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, 어려운 게 아니라 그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. 네. 그러면 탤런트들이나 영상 제작할 때 앞머리 드라이 하는 방법을 은근히 까다로운데 팁이, 좋은 팁이라서 알려드려요. 이게 괜찮아요. 색깔도 갈색 있고 윗머리랑 여기 살짝 왼쪽으로 가르마 왼쪽으로 해서 앞머리랑 윗머리 딱 여기 부분만 살려주면 이렇게 여기가 컬이 잡혔죠? 목이 아프네. 각도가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몇 번 한 건데 지금 뜨거워가지고 여러 번 해봤는데 원래는 귀찮으니까 한 5번 정도에 끝내야 되는데 이 앞머리는 뜨거우니까 젓가락 같은 거, 쇠 젓가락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잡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젓가락이 지금 없어서 딱 돌려서 불이 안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살짝 컬이 나오죠? 이렇게 나오고, 지금 이미 한 차례 한 상태라 이렇게 잘 되는데 아까는 좀 안 됐었어요, 생머리가. 여기 부분 한 번 더 야무지게 돌려가지고, 왜냐면 이게 뜨거워가지고 지금 이걸 쓰는 거예요. 원래는 손으로 하면 좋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쫙 잘 됩니다. 뭔가 컬이 많이 됐어요. 이게 요걸 이용했기 때문에 안 뜨거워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거죠. 손으로 하면은 손이 좀 뜨거워요. 옆에 젓가락, 쇠젓가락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, 아니면 나무 젓가락? 그래서 잘 됐죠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이리하여 앞머리 드라이기는 이 정도에서 하고, 근데 은근히 이게 까다롭고 앞머리가, 이게 뒤에 빛이 반사돼가지고 이쪽으로 볼까? 아, 그래, 낫겠네요. 이렇게 큰일 났네. 요거는 제가 가다가 주운 그 약간 크리스탈 같은 건데 보여드릴게요. 크리스탈에다가 구부리는 철사 분홍색 그거를 갖다가 해서 이게 낚싯줄 같은 걸로 여기다 해서 늘렸다 줄였다가 이게 가능해요. 이렇게 이게 발명품 같은 건데 어떻게 보면 이 낚싯줄이 굉장히 유용한, 내 마음대로 늘렸다 줄였다, 그리고 투명해가지고 지저분하지도 않고 목걸이 하나 만들었어요. 뭐 꼭 다이아래야 다이아가 아니라 내가 다이아다 생각하면 그 생각하는 그 사이에는 기분이 좋아지니까. 그리고 이 보석이라는 어떤 그런 그 단어는 치료 효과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효능을 좀 봤어요. 얼마 전에 행정일이 있어서 머리가 되게 아팠는데 복잡한 일 있고 스트레스 쌓일 때 보석 사이트 열어놓고 보석을 그 영롱한 빛을 아름다운 형태를 감상하다 보면 어떤 집중력, 그 몰두를 하면서 다른 잡념들이 사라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랬어요. 한번 참조해 보시고, 여러 개, 10개가 머릿속에 쌓이면 컴퓨터 지우듯이 9개는 지워줘야 된다는 거. 그래야 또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. 뇌의 용량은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지워줘야 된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, 오늘은 이제 일요일, 즐거운 일요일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? 나는 이제 집안일도 좀 하고 바깥일도 하고 그러고 지금 조금 집에 와서 막 방송 틀고 얘기하고 있어요. 이 골지 이 옷도 제가 최애템이에요. 왜냐면은 입으면 이 가슴 부분이 이렇게 숨을 쉬어야 되는데 숨을 쉴 때 이게 두 배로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숨 쉬는데 아무 무리를 안 준다는 거. 종이처럼 이렇게 가벼운 느낌. 이게 폐를 누르지 않는 그런 옷들. 그리고 원피스라서 자루처럼 위로 넣었다가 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원피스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 반바지는. 그걸로 이제 멋내기 하시는 분 하시면 되고, 원래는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뭐 멋이라던가 외모라던가 뭐 반바지, 짧은 치마 이런 것들을 뭐 좋아하시겠지만 요새는 그렇다고 봐요. 100세 시대가 다가오고 있으니까 자기 개성으로, 자기 개성에 따라서 뭐 나이 든 사람들도 멋내기 할 수 있는 거죠. 젊은 나이에 비례해서 꼭 이쁘고 멋있다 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. 자기 생각하기 나름이고 자기 개성이죠. 개성시대에 그렇다고 봅니다. 이거는 요새 뭐 저렴한 데 있잖아요. 깎는 데 남성 미용실 거기 요새 10,000원 하는데 여성은 15,000원 그래가지고 집 근처에 생겼더라고요. 거기서 15,000원에 깎고, 원래 제가 짧은 머리를 좋아하는데 당분간 못하다가 했더니 다들 이쁘다고 잘 어울린다고 해서 그냥 원래대로 시원하게 잘랐습니다. 자르니까 멋내기 할 때도 목 같은 것도 잘 받쳐주는 것 같고, 앞머리 컬만 좀 살짝 배워서 저도 뭐 오늘 처음 하는 거지만 그동안 앞만 해도 좀 아줌마 파마처럼 이렇게 됐는데 요번에는 좀 잘 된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하는 법대로 해야지 또 귀찮다고 그동안 안 했더니 늘지를 않더라고요. 멋내기 기술이. 이번에 그렇습니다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